자, 가시죠. 20페이지, 20페이지. 집단 차원의 동기부여입니다. 집단 차원의 조직관리, 집단 수준의 조직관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집, 의, 결, 갈, 권, 리. 다시 뭐라고요? 집단을 만들어서 원활한 의사전달을 통해서 의사결정을 시도하지만 뭐가 발생하면? 갈등이 발생하면 좋은 것은 뭐라고요? 갈등이 발생하면 권위, 정당성이죠. 정당성 있는 거. 권위에 기초한 리더십을 행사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의사전달입니다. 의사전달, 송신자, 수신자, 자료정보 교환 됐죠. 옆에다가 하나 써주시면 중간 하나 있죠. 의사전달은 발신자가 있고 발신자로 해야 되겠다. 그죠? 매체가 있고 수신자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각 파트에서 우리 의사전달의 오류가 그렇죠, 나타난다는 거죠. 됐습니다. 그 송신자를 발신자로 바꿔주면 더 명확할 것 같다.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 과정 옆에다가 발신자하고 화살표에서 매체, 수신자로 나눠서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공식적 의사전달은 계층제, 전통적 관료제에서 강조하죠. 하향하고 상향이 있어요. 명령, 지시, 훈령, 보고, 제안, 품의, 건의는 상향적이겠죠. 자, 그 밑에 기계구조 쓰시고, 비공식적 의사전달은 소문, 풍문과 같은 친분, grapevine, grapevine 됐죠. 유기구조 쓰시고, 공식적 의사전달은 장점이 뭘까요? 말 그대로 기계구조의 장점이죠. 안정성, 그죠? 책임성, 책임성과 안정성, 그죠? 그러나 신속성이나 배후 사정을 전혀 모르는 문제점이 있죠. 그래서 비공식적 의사전달은 신속성, 배후 사정 쓰시고, 다시 칸이 없어서 사실 못 썼어요. 공식, 비공식 있는데 개념하고 내용이 있잖아요. 여기는 자, 권위 유지, 책임감, 또 책임감은 책임이죠. 됐습니다. 공식적 의사전달은 상관의 권위를 유지하고 책임 확보에 유리하지만 배후 사정이나 신속성에 또는 뭐 인간 욕구 충족, 예, 좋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쓰면 되죠. 그러면 자, 비공식적 의사전달의 장점은 뭐죠? 배후 사정이나 신속성, 인간적인 욕구를 충족할 수 있죠. 그러나 책임이나 안정성 또는 상관의 권위를 유지하는 데는 단점이 됩니다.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요즘에는 매체에서는 SNS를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의사결정에 나와 있습니다. 의사결정은 시험에 2018년에 나왔죠. 항상 자, 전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의 과정이 있고 내용 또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만 외우시면 그 다음부터는 그렇죠, 무난하게 간다는 거죠. 갑시다. 합리 모형 이선정합. 다시 뭐라고요? 자, 일단은 기본 가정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 과정에 동그라미 치고 결과 또는 내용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죠. 의사결정의 기본 세팅은 뭐라고요? 의사결정자를 바라보는 기본 가정, 그리고 의사결정의 과정, 결과물 됐습니다. 준비됐죠? 갑니다. 이기적 인간의 이기적 인간이니까 효용 극대화죠. 주어진 선호, 선, 사회 선호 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이고, 결정에 필요한 정보는 완전하다, 완전 정보, 그리고 합리적 인간이다. 이 선, 정, 합의 인간을 가정하죠. 자, 문제의 명확한 정의, 목표의 설정, 대안의 광범위한 탐색, 대안의 결과를 예측한다. 옆에다가 미래 예측이라고 쓰시고, 그래서 각 대안을 비교 평가해서 최종 대안을 선택합니다. 그 기준은 <clears throat> 최적화, 이른바 경제적 합리성을 강조하는 것이죠. 갑시다. 이선정합, 문정목설, 대탐, 결례, 비평선, 최적화. 그럼 이제 옆에 요 하나 보시면 되겠죠. 제한된 합리성 밑줄, 완전 합리가 제한된 합리니까 어떻습니까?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아예 완전한 것도 아니죠. 항상 쓰는 단어가 밑에 보시면 불명확한, 불완전한, 됐죠? 그래서 문제 정의도 불분명하고 목표 수단도 불분명해요. 제한적이고 연속적인 비교를 통해서 당파 간의 합의를 중요시하죠. 합의 옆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라고 쓰시고, 균형화를 강조합니다. 균형화를 강조하는 방식으로 간다는 것이죠. 합리 모형은 완전 합리의 불합리, 그죠? 완전 합리의 불합리. 합리 모형은 완전 합리의 불합리입니다. 완전 합리적으로 결정하는 것의 자체가 비합리적이다 또는 불합리한 거죠. 과도한 정보 비용이나 시간을 소비할 가능성이 많죠. 근데 옆에 쓰시죠. 점정 모형은 됐죠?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가장 합리적인 건 점정 모형이죠. 근데 옆에다가 기득권 쓰시고 현상 유지 보수적. 여기 이제 그래서 합리가 있고 점정이 있는데 됐죠? 그래서 여기 이제 합리 모형은 완전 합리의 불합리. 비용이나 시간이 엄청 많이 들죠. 정보 수집 비용, 대안 탐색 비용, 예측 비용 등이 있고, 점정 모형은 기득권을 옹호하고 보수적이면서도 현상 유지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로 가면 되죠. 지금 이제 반대로 단점을 적었는데 이렇게 됐죠. 그러면 점정 <clears throat> 모형의 장점은 뭐라고요? 현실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모형이고 시간 비용을 훨씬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합리를 결정하는 것은 기득권이나 현상 유지적인 결정을 타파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 장단점을 하느냐 하면, 그래서 옆에 밑에 이거는 좋긴 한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이거는 너무 기득권 옹호적이고 현상 옹호적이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할까? 두 가지 학자가 노는데요. 아미타이 에치오니는 기본적인 결정은 합리적으로 하고 세부적인 결정은 점정적으로 하자, 이런 식의 설명이 있고, 드로의 최적 모형은 됐습니다. 혼합 에치오니아의 혼합 탐사 모형, 탐색 모형, 주사 모형이라고 합니다. 스캐닝이 주사, 탐색 뭐 이런 표현이니까 근본적 결정은 합리적으로, 세부적 결정은 점정적으로 하자는 거죠. 넘어가시죠.
자, 회사 모형입니다. 회사 모형. 자, 이걸 점정 모형을 집단 차원에 적용하면 다시 뭐라고요? 합리나 점정은 의사결정자 개인 차원에서 결정을 분석하는 거라면 집단 차원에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위 분야에 나눠서 할 때 발생하는 의사결정의 방식을 설명하고, 완전히 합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렇죠? 다시 여기는 완전, 자, 완전 합리, 요 두 개는 제한된 합리, 요거는 비합리적인, 우연적인 거죠. 우연적인 거 됐습니다. 이거 이제 쓰레기통 모양이 되죠. 쓰레기통 모양이 됩니다. 됐고요. 자, 가시죠. 그래서 회사 모형, loosely coupled 연합체로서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합리 모형이 있고, 그죠? 완전 합리인데 제한 합리가 있고, 제한 합리는 개인 차원에서는 점정 모형인데 집단 차원에서는 회사 모형이라고 그랬고요. 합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이른바 비합리적이고 우연적인 결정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쓰레기통 모형입니다. 그 시험에 이 세 개가 나왔어요. 이렇게 합리, 회사, 쓰레기통 모형이 나왔는데 다 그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알았죠? 자, 불문학준스, 불문학준스, 불확실성의 회피, 문제중심적 탐색, 갈등의 준해결, 조직의 학습, SOP. 이런 방식으로 결정이 이루어지는 것이 회사 모형이죠. 느슨한 연결된 하위 단위들의 갈등과 타협이라는 거죠. 가만히 있다가 문제가 빵 터지면 탐색을 시작해요. 탐색상의 편견도 존재하고, 그리고 불확실성을 회피하려고 하니까 단기적 한류에 의존해서 갈등 당사자와 흥정과 타협을 시도합니다. 갈등이 대충 임시방편, 미봉책으로 해결되고 조직의 학습이 일어나면서 SOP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불문학준스, 불문학준스 됐습니다. 밑에 쓰레기통 모형은 됐죠? 조직화된 무정부, 비합리라고 얘기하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죠? 자연적이고 우연적인, 다시 뭐라고요? 합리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우연적으로 정책이 결정되는 걸 설명하는 것은 바로 쓰레기통 모형입니다. 조직화된 무정부 상태라는 것은 참선 기술, 다시 뭐라고요? 참여자는 끊임없이 바뀌고 그 참여자들도 문제성 있는 선호는 선호의 불분명이에요.
참여하는 사람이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지금 올라와 있는 우리가 결정해야 될 대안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고의 기술인지, 즉 수단인지 대안인지 도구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가 문책 참기, 문제와 해결책과 참여자와 기회가 우연히 만났을 때 이 기회를 킹더는 뭐라 그래요? 창문이라 그랬죠. 창문. 우연적인 의제 설정을 설명하는 것은 킹던의 정책 창문 이론이고요. 우연적인 정책 결정을 설명하는 것은 쓰레기통 모형이죠. 의사결정 방식은 우연히 결합되었을 때 진빼기 결정이나 날치기 결정, 진빼기 결정이나 날치기 결정으로 결정된다고 그러죠. 됐습니다. 날치기는 문제 제기 전이라고 쓰세요. 문제 제기 이전에 결정을 이미 해버리는 것이고, 진빼기는 다른 기회라고 써보세요. 전혀 관련 없는 문제가 다른 기회로 날아갔거나 그리고 문제가 제기되기 전에 결정을 해버리는 방식이죠. 킹더는 의제 설정을 설명하지만 마치, 코엔, 올센은 쓰레기통 모형은 우연적인 정책 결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책 결정을 설명하고 있죠. 됐습니다. 갈등 가시죠. 갈등, 적대적 교호작용 별표. 적대적 교호작용을 우리가 갈등이라고 얘기하고요. 갈등을 보는 관점을 잘 써야 돼요. 인식 부재론은 과학적 관리법. 왜냐하면 인간이 기계였기 때문에. 갈등 역기능론은 인간관계론. 제거되어야 된다. 갈등 순기능론은 행태주의. 자연스러운 것이며 순기능이 있다. 상호주의는 갈등이 발전의 원동력이다. 건설적 갈등. 이게 이쪽은 갈등 조장론이에요. 갈등을 때로는 조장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죠? 이거 꼭 써야 됩니다. 갈등이 놓으면 됐죠. 갈등은 조직 측면에서는 소모적 갈등 분배 협상, 생산적 갈등 통합 협상, win, lose, win, win. 갈등의 역기능이면 갈등의 순기능이죠. 자, 조직 목표에 도움이 되면 생산적 갈등이고 그것을 유도하는 과정이 무슨 협상? 통합 협상이고요. 조직 전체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소모적 갈등, 비생산적 갈등이고 분배적 협상이죠. 밑에 동그라미 1번부터 6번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이 협상이 실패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제3자가 개입한다는 거죠. 자, 상담자나 조정자, 협상자 위에다가 상담자라고 써보세요.
협상자나 상담자가 있고, 그 다음에 조정자는 정해진 절차지만 구속력은 없습니다. 중재자는 재판구조, 구속력이 있다는 거죠. 협조 중 그 틀로 보시면 되겠고, 다음 페이지 가시죠. 리더십. 자, 리더십 됐습니다. 그래서 자발적 협력 밑줄 짝, 부하 직원의 자발적 협력을 이끄는 과정을 우리가 리더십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질론, 행태론, 행태론에서 블레이크와 모턴만 밑줄 쳐주시고, 거기 9.9에 단합형이 나와 있죠. 그 영어로 TEAM, 무슨 형? 팀형이거든요. 그러니까 리더가 보이는 자질론 중에서 가장 바람직한 자질은 뭐다? 팀형. 관리도 잘하고 인간적인 배려도 잘하는. 상황이론은 넘어가시고, 요 세 개 다시 자질론, 행태론, 상황이론을 다 합쳐서 무슨 리더십이라 그래요? 거래적 리더십이라고 그러죠. 전통적 리더십은 거래적 리더십인데, 밑에 변혁적 리더십은 가지연계 됐죠. 조직 전체의 변화, 조직 전체의 변화, 최고관리층이 급변하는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이죠. 카리스마, 지적 자극, 영감, 개별적 배려. 컨거와 카눈고에 의하면 뛰어난 비전을 제시하고 개인의 위험을 감수하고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전략을 구사하고 상황에 대한 정확한 평가, 부하들을 계몽하고 자신감을 전달하고 개인 권력을 사용하는 것이죠. 넘어갑시다. 시험에 나왔으니까. 자, 저는 강조하는 건 다음 페이지. 리더십은 공제설로 하면 두 개가 남아있죠. 탭스코트 밑줄, 지식정보사회에서 바람직한 리더는 상호 연계된 지식과 지능. 그 밑에 단어에서 특정한 리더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다. 다시 뭐라고요? 특정한 리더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리더와 리더, 리더와 개인 사이에 있는 즉 조직 전체가 보유한 지식과 지능이 리더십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은 비전을 공유한 상태에서 학습해야 되고 최고 관리자는 지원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자기가 올린 지식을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 수정 보완했으면 나중에는 또 그 지식을 보고 여러분들이 일을 하게 되면 결국은 셀프 리더십이 된다는 것이죠. 그린리프, 섬김 리더십, 동방으로 여행, 공예청, 경감, 개념, 인식, 설득인데 넘어가시고, 협력 리더십, 모르세, 공공가치 구현을 위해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협조와 협동을 유도하는 리더십. 가버넌스하고 잘 맞죠? 단의 신의 틀로 보시면 돼요. 다 다양한 행위자들을 확인하는, 즉 통합적 사고와 협력 자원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시 뭐라고요? 통합적 사고와 협력 자원을 보유한 상태에서 협력의 방식, 의사소통의 체계, 그죠? 밑에다 책임 써보 책임, 통합관리자 책임, 신뢰, 시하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회적 협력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해관계자들을 확인하고 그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좋은 관계, 네트워크를 유형을 결정하고 의사소통의 채널을 만들고 통합관리자를 선정하고 만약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도 설계하는 그러한 리더십이 바로 모르세가 강조했던 협력 리더십이죠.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